올해 가장 행복했던 일이 뭐야?
갑자기 저요? 올해요?
응.
아 슈퍼 코리안으로 그 상 표창 받았을 때.
아, 근데 솔직한 거야. 그지?
아, 슈퍼코리안으로 서울에서 표창받은 거.
그때 네. 아, 이거 얘기해야겠다. 슈퍼 코리안이라는 노래를 제가 냈는데 그 노래를 라이머 형 때문에 낸 거예요. 왜냐면은 라이머 형이랑 LA를 갔는데 LA에 막 비즈니스 미팅을 하는데 내가 도와드리러 갔어. 근데 미국 사람들이랑 뭐 비즈니스 미팅하고 막 얘기하는데 무조건 미국 사람들한테 한국말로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. <laughs> 그리고 뭐 카페 같은 데서 실수로 어깨 딱 부딪혔는데 완전 백인 미국 사람인데 죄송합니다 이러고.
어, 멋있다.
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약간 멋있는 거야.
완전 그지.
그리고 미팅 다 끝나고 같이 한 사람들이 좀 분위기 좋은 뭐 루프탑 바 이런 데 가자 그래갖고 내가 막 다 서치해갖고 진짜 view 좋은 데로 갔었는데 사람들 다 와 여기 너무 좋다고 막 이러는데 라이머 혼자 야 K타운에 포장마차를 갔었어야지.
김행복이야.
나 진짜로 화를 내는 거야. 그때 이제 슈퍼 코리안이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거기서 영감을 얻어갖고 예, 진짜로 shout out to 라이머 형 때문에 이 노래가 탄생했다는 거.
노래를 만들었어, 네가.
이 사람이 슈퍼 코리안이구나, 그러니까.
슈퍼 코리안.
Yo, that's me, Mr. Super Korean, Mr. 김행복.
아니, 근데 미국에서 영어를 하지 왜 여기서 영어를 하고 있어?
그 슈퍼 코리안은 좀 약간 안 좋은 면이고 내가 가사로 쓴 거는 슈퍼 코리안의 좀 좋은 면들.
Yeah, this is Rhymer, AKA Mr. Big Daddy, Daddy.